근데 그 지난번에 미얀마 총사령관이 또 푸틴 만난 거 혹시 보셨어요?
음. 못 봤어요. 어, 만났어요?
만나는데 그냥 <laughs> 얼굴이 막 이래요.
어, 어.
완전 좋아해.
아, 좋아해?
어.
왜, 왜?
저희 여동생이 한국에 왔었거든요.
친녀 동생.
네, 친여동생이고 여기서 지금 학교 다닐 건데 근데 막 놀래키면은 엄청 놀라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동생이 왜 그렇게 놀래? 이게 진짜 이해가 안 가는데 거기서 집 근처에서 총소리 이게 폭발 소리가 맨날 이렇게 있었다 보니까 그게 트라우마로 남은 거래요.
응, 응. 아, 아, 주위에 총성 계속 들리기 때문에.
맞아요.
크리스 이슈? 크리스 이슈.
얘는 러시아 좋아하죠.
아, 아, 미얀마 러시아를 군부가
그 미얀마 그 군부 쿠데타 하는 그 총사령관이 러시아 푸틴 엄청 좋아해요.
아, 같은 그 독재 그 파니까.
맞아요. 원래 푸틴이 안 만나줬어요.
어, 아, 나 A급인데 저 G급 왜 뭐하러 많아?
자기랑 급이 다르잖아. 왜 만나야 돼? 이랬다가 근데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터져서 러시아 이미지가 너무 안 좋잖아요.
금방 떨었어. 음, 아,
그래서 만나줬나 봐.
음,
그러더니 미얀마 그 사람 얼굴이 완전 막 좋아하는 거를 주체할 수 없는 얼굴로 만난 그 사진을 뉴스로 봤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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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양에 찼나 봐. 이, 저기, 뿌듯한가 봐.
맞아, 맞아요.
독재끼리 서로 이렇게 끌리는 게 있나 봐요.
그렇죠.
아, 그럼 제가 미얀마 전체 역사를 잘 모르거든요.
네. 네.
특히 미국 사람들 더 모르는 것 같아요. 좀 그 부분 좀 무식한데 미얀마 사람 이해하는 미얀마의 역사 아주 간략하게 한번 들어보고 싶거든요.
어, 음. 근데 저희 어렸을 때부터 아웅산수치 여사가 자택 그 가금?
아, house arrest, 주택 못 나가는 거.
House arrest 못 나가는 거, 그 감금? 감금 당했잖아요.
아,
그게 거의 20년이고, 그 다음에,
음. 그 누군지부터 얘기할 수 있어요?
아, 아웅산수치 여사.
노벨 평화상 수상자.
맞아요. 노벨 평화상 수상자이고 남편은 영국 사람이고 아들 둘이 있는데 근데 40살 좀 넘어서 여기서 부모님, 어머님도 돌아가시고 이런데 미얀마 상황이 그때 88 민주화 항쟁이 있었던 시기고 그래서 아웅산수치가 들어오게 되었고 영국에 오래 살았어요.
어, 음, 음. 민주화운동. 어. 근데 원래 영국 오래 살았죠? 어,
옥스퍼드 대학교도 나오고 정말 거기서 잘 살고 있었어요.
어, 어, 아, 영국 남편하고 영국살이 편안하게 하고 있었고 정치 하나도 안 하고 근데 갑자기 원래 어머님이 약간 그
자기 가족이랑 영국 남편하고. 맞아요. 정치 안 했고. 아버님은 미얀마의 그 독립운동의 주도자이고 아웅산 장군.
김구 같은, 네, 김구 같은 분이라고 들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아웅산 장군님이고 그 아웅산 수치 그 아버지 아웅산 장군님은 군부에서도 약간 좋아해요.
응, 응,
그러니까 그 내세워요. 왜냐면은 미얀마 군부를 만들었던 분이 아웅산 장군님이시니까.
어. 아, 지금 현재 이 군부,
군부를 만들었던 사람이 아웅산 수치 아빠, 아웅산 장군님이시고, 그래서 막 그 군 쿠데타 일으킨 사람들이 자기 아빠가 운영한 군부랑 좀 다른 길을 간다고 막 이렇게 아웅산 수치한테 뭐 이렇게 나쁘게 얘기하기도 하고 그래요.
어, 한 분들? 어, 아,
그러다가 그 군부가 이렇게 88 때도 얘네가 이겼다고 말을 해야 되죠. 뭐 계속.
음.
그래서
그 88 우리 잘 몰라요. 88 올림픽밖에 모르거든요.
아,
88 뭐 중요한 이벤트 있었어요?
그러면은 이것부터 시작해요. 88 민주화 항쟁이라고 엄청 큰 민주화 항쟁이 있었어요.
음. 아하.
지금 2011년, 지난 작년에 민주화 쿠데타를 일으켜서 민주화 운동이 나온 것처럼 그때도 네윈 장군이 쿠데타를 일으켰고, 그래서 그거를 항의하려고 사람들이 그때도 이렇게 엄청 한번 모였었어요.
예. 응. 음. 아. 예. 아, 군부를 떨어뜨리려고 민주화 하자!
그쵸. 그렇죠. 그래서 그때 88, 그때가 88 민주화 항쟁이고, 그때부터 이렇게 이어온 거죠.
아, 88. 아, 어, 예. 성공 안 했어요? 그때 88 때?
안 했으니까 계속 쿠데타가 이어가면서 얘네가 2010년에 민주화를 한다라고 시작을 해서 가짜 민주화죠.
아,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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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네. 어, 음.
그냥 페이크 민주화.
아, 페이크.
왜냐면 그때도 NLD 당이랑 또 USDP라고 군부를 대표하는 당이 있어요.
음. 아,
군인들이 사람 옷으로 다시 바꿔 입고 나오는 당.
아,
물론 사람들은 NLD를 투표를 했지만 USDP가 이겨서 그때 땡생 대통령님이 올라왔고, 그렇죠.
아, 부정선거. NLD 다 지지했지만 여기는 이긴 거예요.
여기 이겼다 이러면서 부정선거 지네들 하면서 무슨 우리가 한다고 그래요.
아유, 어. 아, 참나, 보고 있노?
<laughs> 아무튼 그래서 땡생 대통령님이 올라왔고, 그 전에부터 헌법이 있잖아요.
음,
민주화를 하려면 헌법을 만들어야 되는데 군부가 그때부터 헌법을 맘대로 만든 거예요.
네, 그렇죠. 아, 바꿨어요?
만들었죠. 처음으로.
아, 아예 새로.
새로 만들고 대통령 할 수 있는 조건 안에 배우자도 이 본인도 미얀마 국적이어야 된다.
응, 응, 네, 응.
그러니까 만약에 배우자가 외국 국적이다.
아,
그러면 대통령 못해.
어,
약간 이런 것도 법에 넣은 거예요.
아, 아, 국제 결혼했으면
그래, 이게 왜냐면은 아웅산수치 아까 말했잖아요.
영국 남편.
영국의 남편이 있으니까. 그래서 아웅산수치가 아예 대통령 못하게 법으로 막아놓은 거예요.
아, 아, 이 배제시킨 거네요.
그쵸?
못하게.
못하게.
아, 이 국제 결혼했기 때문에 대통령 못한다.
맞아요.
헌법상으로는.
그쵸.
음,
그리고 헌법을 바꿀 수 없게 뭐 그 국회에 막 석이 많잖아요.
음.
거기서 25%를 군인으로 다 채워놔요.
오,
군인이 들어가는 국회 없죠. 근데 네, 자동으로 채워놔요.
응, 자동으로. 그냥 앉아, 꽂혔어요.
그쵸.
응,
25%가 군인.
와,
근데 헌법을 바꾸려면 75% 이상이 동의를 해야 돼.
응, 동의해야 되는데.
그쵸.
여기 25%밖에 안 되니까.
그러면 25%가 군인인데 아무도 마음대로 법을 못 바꿔요.
응. 아, 웬 75% 이상이 동의해야.
75% 이상이 동의해야.
아, 근데 이 군대 다 한 뜻으로 움직이니까.
그쵸.
아, 야, 다.
그래서 이미 그렇게 다 세팅을 해놓고 2010년도에 민주주의다 하고 이렇게 보여주기식 민주주의죠.
아, 아이,
근데 2015년도에 NLD 당 이겨서 민주주의를 대표하는 NLD 당, 그 아웅산 수치가 주도하는 NLD 당이 올라왔고, 네, 근데 대통령을 못 하잖아요, 아웅산 수치가.
왜? 아, 민주주의 승! 응, 그렇죠.
그래서 그 다른 분이 대통령 하는데 국가 고문으로 그 선고를 한 거죠.
아,
아웅산 수치를.
아. 그래서 자기 또 다른 그 역할을 하고, 약간 총리 역할을 하고, 대통령 다른 분이 해주시고,
네, 그쵸. 그렇죠. 그런, 하고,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해왔고, 그리고 2020년 선거에도 NLD가 이겼어요.
응, 응. 아, 응,
근데 그렇게 두 번 계속 이기면은 이 헌법을 바꿀 수 있는 제도가 있어요.
응.
저도 정확히 뭐 그거를 아는 건 아닌데 어디서 읽었어요.
아,
그래서 근데 그거를 부모가 그냥 두고 볼 수 없죠.
네,
그래서 이게 부정선거다 라고 얘기하면서 그거를 이유로 삼아서 쿠데타를 일으킨 거예요.
응. 아. 아니,
또
MLD, NLD?
NLD.
NLD 두 번 승리했으면 그만큼 그 10년 동안 잘했을 거 아니에요.
네. 그쵸.
그래서 민심을 얻었고, 그래서 승리했는데, 이거 부정선거라고 하니까 이거 무슨 증거가 있었어요?
음, 음.
부정선거라는 증거?
부정 선거라는 증거가 없는데 얘네 다 만든 거죠.
그냥?
가짜 그런 증거들을 만들죠.
아, 그냥 명분이 필요하니까.
네, 명분이 필요하니까 그때는 1년 후에 아, 우리는 이 상황을 부정선거를 했으니까 우리는 이거 잠깐 정리해 준 거다.
어, 네. 이거 임시적으로 1년만 해먹다가 다시 넘겨줄게.
임시적으로. 네, 그렇게 했어.
이 국민의 뜻으로. 네, 선거에서.
근데
선거 없잖아요, 지금.
없잖아요.
선거 다시 안 하고 계속 그냥 그 정권 계속 그대로 가고 있죠.
선거 하더라도 이게 그냥 아예 군부 컨트롤 밑에 있는 선거 이렇게 되겠죠.
오. 그런 얘기죠.
사실 저는 이 군부 쿠데타 얘기를 미얀마어로 어디 가서 안 해요.
미얀마로.
그 예전에 올렸는데 그때 영상이 나오고 그렇잖아요.
아.
그래서 일부러 그냥 한국말로 하는 이런 채널에만 나와서 얘기하거나 하고 또 미얀마 쪽에 못 올려요. 올리면은 가족한테 더 많은 피해가 갈까봐.
오. 이미 상속권 뺏겼다면서요.
그렇죠.
상속권 뺏겼는데 이제 남남이에요? 가족하고?
그 의절을 했어요. 그 서류상으로.
의절.
네.
아, 서류상 이제 가족이 아니다.
그렇죠.
그래도 감정적으로 그래도 딸이고 그냥 서류상만 그렇게 뺀 거죠?
일단 비밀로 해야 돼요.
아, 예.
<laughs> 자꾸 알려주면 안 좋죠.
아, 그거 뭐 한국말이니까 저 독재 놈들 못 알아듣겠지.
저희 여동생이 한국에 왔었거든요.
친녀 동생.
네, 친여동생이고 여기서 지금 학교 다닐 건데 근데 막 놀래키면은 엄청 놀라는 거예요. 그때도 제가 얘기했듯이 매불쇼에서 얘기했잖아요.
그때 매불쇼에서 얘기, 매불쇼 얼마 전에 나왔어요. 생방으로. 진짜 생방.
네. 네. 그래서 동생이 왜 그렇게 놀래? 이게 진짜 이해가 안 갔는데 거기서 집 근처에서 총소리, 이게 폭발 소리가 맨날 이렇게 있었다 보니까 그게 트라우마로 남은 거래요.
응, 응. 아, 주위에 총성 계속 들리기 때문에.
맞아요. 다른 사람들은 이제는 뭐 이런 상황들이 미얀마 내에 내전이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내전이 아니라 민주주의를 위해서 싸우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좀 시간이 길어서 좀 관심이 없어졌지만 다시 좀 관심을 가져서 좀 더 응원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어, 어, 네.
물론 저희도 일상생활을 하면서 안 웃을 수 없어요. 맨날 울고 있어야 되는 것도 아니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이렇게 일상생활을 보내야 하는 거는 여러분이 좀 마음 넓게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
아니, 당연히 일상생활 해야죠. 먹고 살아야 돼요. 먹고 살아야 되고.
그쵸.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어제 봤어.
네.
태국에서 그런 모델 활동을 하고 있던 미얀마 모델이 태국 경찰한테 잡혔어요.
네. 왜요?
그 모델이 그런 미인 대회에 나가가지고 미얀마 쿠데타 반대한다라든지 그런 미얀마 도와줘야 된다든지 그런 멘트를 계속 날렸던 그런 사람인데 근데 태국 경찰한테 잡혔어요.
어. 음. 어. 아,
이거는
네.
동남아, 예, 예, 그 위선들이 미얀마를 쿠데타를 도와주고 있는 것 같거든요.
동맹국이니까. 아,
이게 이유를 아직 밝히진 않지만 태국 이건 너무 아닌 것 같아요.
아, 아니다.
왜 다른 나라에 있는데 왜 잡냐.
그러니까, 어,
예. 그래서 저도 뭐 영화 때문에라든지 그 필리핀을 뭐 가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는데 뭐 없을 수도 있지만 그 가족들이 또 걱정하는 거예요.
어,
또 이거 가면 그 태국 그 사람처럼 그 경찰이 잡으면 어떡해 막 이러면서 한국 경찰은 안 그럴 거예요.
음, 오, 어,
<laughs>
네. 좀 착해요, 경찰분들이.
민주주의의 상징 한국이 어떻게 그러겠어요.
총도 없어요. 음. 그러니까 그냥 태국은 아닌가 보지.
네.
태국은 그 쿠데타 놈들이랑 좀 이렇게 친분이 있나 봐요.
태국은 아니에요. 맞아.
서로 서로.
태국이 그렇게 한 거를 좀 한국이나 다른 나라에서 뭐라고 좀 했으면 좋겠어요. 미국 좀 어떻게 안 될까요?
음. 아, 미국이요.
네. 도와주지 마! 이 정도라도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 미국이 그렇게 큰 힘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세계 1등 국가 아니에요?
아, 지금은 아무래도 위상이 조금 떨어진 상황이다 보니까 바이든 본인도 초조해요.
아, 알겠습니다. 네.
지금 그 어떻게 중간 선거 좀 다가오고 있는데.
네.
음.
아무튼 오늘 그런 정치 얘기를 많이 하긴 했는데 제가 정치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잘못된 정보가 들어갔을 수도 있는데 있으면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아, no problem. 네, 원래 미얀마 사람 입장에서 이 들어봤으니까 그거 자체가 가치가 있습니다.
네. 네.
혹시 친구들도 미얀마랑 친구들 많이 연락해요? 그 SNS 엄청 하잖아요.
연락은 해요. 네.
그 페이스북인가? 그 미얀마 사람들 엄청 팔로우 했다면서요.
네. 저는 페이스북 페이지 팔로워 70만 명 조금 넘게 있어요.
70만 명이었어?
네. 제가 또 한국에 대한 그런 정보라든지 유학 정보라든지 한국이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발전했고 이런 걸 많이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또 한국을 엄청 좋아하잖아요, 미얀마가.
와. 응. 아, 어, 어, 어.
그래서 네, 팔로우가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많아졌어요.
아, 이 한류 조금 강하군요, 미얀마에서.
네.
아, 다음에 그런 얘기 좀 해야겠다. 이 한류에 대해서. 이, 어,
엄청 강해요.
크리스 이슈, 크리스 이슈.